여기 타지키스탄의 이스트라브샨이라는 도시에서 이틀 동안 묵었습니다. 오늘은 두샨베 쪽으로 이동을 하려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은 저 뒤쪽에 산맥이 하나 있습니다. 큰 산맥이 하나 있는데 지금 카메라엔 잘 안 보이지만 육안으로 봤을 때 눈이 많이 있습니다. 저 산맥에는 3000m, 4000m 정도 높이가 되는 봉우리도 있고 그런 높은 산악지형을 파프리카를 타고 이동을 해야 되는데 도로 상태가 좋을지 안 좋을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후잔트에 출발할 때도 그날 눈이 많이 와가지고 그 도로가 막혀 있다고 들었었는데 지금은 막히진 않은 상황인 것 같고 내일이면 또 눈이 온다고 해요. 이틀 동안. 또 이틀 동안 눈이 오게 되면은 며칠 동안은 또 못 넘어갈 것 같아서 오늘이 아니면 아마 저기는 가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아침이니까 아침 먹고 점심쯤에 좀 따뜻해질 때쯤에 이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가다가 너무 상황이 안 좋다 싶으면 언제든지 저는 다시 돌아와도 되고 그렇게 된다면 이번에 두샨베는 못 가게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다시 후잔트로 돌아와서 우즈베키스탄으로 다시 돌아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어차피 두샨베 갔다가 다시 우즈베키스탄으로 가긴 해야 되는데 사실 두샨베를 안 가보면 또 언제 타지키스탄 와가지고 두샨베를 또 가보겠어요. 물론 지금 파미르 고원도 못 가는 상황이지만 두샨베라도 한번 가보고 싶어서 일단은 오늘 두샨베 쪽으로 이동을 하려고 합니다. 빠니보틀 채널에서 예전에 타지키스탄에서 방사능 온천에 갔었던 영상이 있었습니다. 그걸 보고 아, 나도 타지키스탄에 가면 저기 한번 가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가다가 기회가 되면은 그곳에 들렸다가 이동을 할 예정입니다.
Check out.
예.
동생, 가이막 먹어, 가이막.
아, 아니 막 지금 불 나갔죠, 불.
불 끝나, 그때게.
예. 아,
오늘 점심에요.
예.
옷 만들어요, 옷.
옷이?
네, 진짜 이거 좋아.
점심에?
점심에.
아, 그러면 점심 먹고 가면 돼요? 두샨베?
길 좋아요?
예.
가죠.
오케이.
안 끝나. 이거는 좀 모텔에서요.
예.
돈, 이건 사장님 모텔에서 밑에요.
예.
밑에요.
예.
여기는 좋아요. 괜찮아. 돈 안 줘요. 안 주세요. 그래요.
<laughs> 알겠어요.
고사리 같은 손으로 빵을 반죽하며 일을 하는 아이.
아?
타지키스탄의 일부 아이들은 학교에 가지 않고 일을 한다.
그, 살롬 그래, 그.
이스타라우샹 케레바 살롬.
아빠를 가볼게요. 예.
밥 먹게?
갈게, 가.
아, 차 여기요?
차 여기 있어.
난 가져가요?
아, 괜찮아, 괜찮아.
안 괜찮아?
네.
갔다 와.
길 안 좋으면 다시 올게요.
네.
예, 연락할게요.
예.
고마워요.
예.
네, 라크마. 예, 잘 먹을게.
예. 잘 먹을게.
예.
Bye.
예, 라크마. 바까 바까.
그렇게 나는 두샨베를 향해서 출발했다. 길을 가던 중간중간 경찰이 나를 잡았다.
아? Assalamu alaikum. Korea. 아, tourist, tourist. 아? 아, русский нет. English. 아, русский нет. <laughs> 아, 성준. 성준. 어, 성준. I'm good. Bye bye. 제가 앞으로 넘어가야 되는 산맥에는 도로가 평균 2000에서 3000m 정도 높이의 도로라고 합니다. 그래서 많이 추울 것 같기도 하고 얼어있질 않기를 바라면서 그렇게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트라브샨 방향에서 두샨베까지 가는 길에는 통행료를 내는 요금소가 있다. 요금소를 지나 계속 오르막길을 올라가다 보면 첫 번째 터널이 나온다. 첫 번째 터널을 지나면 계속 내리막길이 나온다. 첫 번째 산을 넘을 때는 아무 문제가 없었다.
첫 번째 터널을 지나가지고 두샨베 방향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view가 <laughs> 장난이 아니에요. 여기 옆에 가다가 공간이 있어가지고 잠깐 차를 세웠고, 와, 진짜 제가 여기를 달리고 있습니다. 와, 어마어마하다. 여기가 고도가 한 2500m 정도 됩니다. 여기는 가드레일도 없고 여기 밑으로 떨어지면은 그냥 낭떠러지로 떨어지는 거예요. 와, 너무 멋있다. 파프리카는 여기 있습니다.
구불구불 산길을 내려가며 멋진 주변의 풍경이 나를 홀리게 해서 운전에 집중하려고 노력했다.
이제 산을 하나 넘어가지고 여기 로타리가 하나 나오는데 오른쪽으로 가면 판자켄트고 직진으로 가면 두샨베입니다. Assalamu alaikum. Tourist, tourist.
Tourist.
Tourist. Korea.
Korea.
아. <laughs> Go?
Давай, давай.
아, давай.
야마이. 자라패션이라는 마을을 하나 지나니까 다시 오르막길이 또 시작이 되었습니다. 또 산을 하나 넘어야 되나 봐요. 아프리카 <laughs> 힘내라. 와, 여기 도로 달리다 보면은 옆에 돌이 하나씩 떨어져 있어요. 근데 진짜 분명히 여기는 돌을 계속 치울 거예요. 근데도 이 도로를 달리다 보면은 계속해서 돌이 떨어져 있습니다. 조심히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렇다고 제가 또 피할 수 있는 건 또 아닌 것 같아요. 이제 눈에 보이는 건 피하겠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데에서 굴러 떨어져서 내려온다면은 진짜 위험할 것 같습니다. 조심히, 신속하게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씨, 개무섭다. <laughs>
낙석이 정말 많았고 그로 인해 도로는 위험했다. 그나마 중간중간 돌을 치우는 고속도로 직원들이 많이 보였다. 이스트라브샨에서 두샨베로 가는 길 두 번째 산이다.
지금 여기 도로는 한 2700m 정도 되고, 여 주변에 있는 봉우리들은 이제 기본 4000m 정도 될 것 같고, 이제 높은 데는 5000m 대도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눈 쌓인 거 봐요, 옆에. 지금 제설 작업하고 있거든요. 제설 작업하면서 쌓인 눈인 것 같습니다. 거의 트럭 높이만큼 눈이 쌓여 있어요. 와, 위험하다. 길이 좁아가지고 좀 위험합니다. 와, 계속 모래도 뿌리고 옆에 이제 눈 쌓인 거 제설 작업도 하고 그러고 있는 것 같아요. 이번에 이제 여기가 두 번째 터널인 것 같아요. 터널이 나왔습니다. 여기 터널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터널이 암흑이 암흑, 아무것도 안 보여요. 진짜 무섭다. 몇만 년 산 용이 나올 것 같아요. 여기서 용이 나와도 놀랍지가 않을 것 같아. 와, 근데 여기 중간에 길이 좁아가지고 마주오는 차가 너무 무서워요. 부딪힐까봐.
눈 온다. 조심히 가야겠다. 여기는 터널에 나왔습니다. 근데 지금 눈이 오고 있어요. 이럴 때는 천천히 가요. 천천히. 엔진 브레이크 넣고 가는 게 안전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터널에서 세 번째 터널까지의 길은 눈이 정말 많았다. 그나마 제설 작업이 잘 이루어지고 있었다. 이렇게 총 3개의 큰 터널을 지나며 큰 고비를 넘겼다.
차가 너무 더러워져 가지고 가다가 여기 옆에 세차하는 데가 있어서 그냥 물만 뿌려서 하기로 했습니다. 가격은 10소모니입니다. 저렇게 물이라도 뿌려서 가면 좋을 것 같아서 물 뿌려서 세차를 하기로 했습니다. 파프리카가 깨끗해졌어요. 일단은 지금 비가 오고 있어서 샴푸 세차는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그냥 물 세차만 했습니다. 여기 산간 지역 지나다니면서 염화칼슘도 많이 있었고 모래가 많이 있었어 가지고 차량 부식도 방지하고 지금 세차한 지 너무 오래돼 가지고 일단은 그냥 물로만 깨끗하게 씻어냈습니다. 여기서 10km만 더 가면은 라듐 온천이 있습니다. 그 빠니보틀님이 갔었던 곳, 이제 그쪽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차를 하는 곳에서 라듐 온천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었다. 그 길을 쭉 따라서 올라가야 하는데 길이 좁고 꼬불꼬불하며 눈이 많아서 위험했다. 도로가 얼지 않아서 그나마 다행이었다.
여긴가 보다. 와, 진짜 찾아오기 힘들다. 이 아파트, 영상에서 봤던 이 아파트. 아, 여기 올라오니까 차들이 많네. 주차를 어디다 해야 되지? 일단은 차는 여기다 두고.
다 우즈베키스탄.
아, 우즈베키스탄, 카자흐스탄, 러시아.
우즈베키스탄? 네, 코리아.
아, from Korea.
다 코리아 شمال جنوبی South and North.
South Korea.
South Korea.
Yes.
Welcome our Tajikistan.
Ah, thank you very much. <laughs>
If you want to stay only one.
Yes, only one.
제일 저렴한 방이 200소모니이다.
Can I have a shower and sauna?
With money, 200 somoni. 20 somoni. 20 somoni.
아, 20 somoni, okay. 아, 오케이. 사우나.
First of all, yeah, the radon water.
아, 오케이.
It's very healthy.
일단은 <laughs> 지금 여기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옷을 여기서 탈의하고 내려가서 라듐 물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샤워를 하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따뜻해. 들어왔는데 라듐이 함유된 물이라고 합니다. 얼굴은 안 담그려고요. 혹시 모르니까. 지금 입고 있는 수영복도 사실은 안 사도 되는데 2,000원, 3,000원 정도 하는 거라서 그냥 구입했습니다. 여기가 라듐 물이니까 한번 입고 버려야 될 것 같아서. 손이 미끌미끌합니다. 이게 몸이 미끌미끌해요. 이 안에 밑에 보면은 녹차 분말 같은 것도 이렇게 가라앉아 있거든요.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라듐은 아니겠죠?
하루 종일 긴장 속에서 운전을 하고 온천물에 들어가니 몸이 녹아내리는 것 같았다. 이곳은 라듐이 함유된 물이라고 하지만 아주 소량이 함유되어 피폭이 되거나 위험하지 않다고 했다. 그래도 혹시 모르니 얼굴을 담그거나 오랫동안 머물지 않았다.
오랜만에 빡시게 운전하고 와가지고 따뜻한 물에다가 몸을 담궜더니 엄청 피곤하네요. 밥 먹을 시간이 이제 다 돼가지고 밥 먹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이 저녁이에요. 엄청 잘 나와요, 밥이. 뷔페식인데 골라서 먹거든요. 근데 엄청 잘 나옵니다. 이게 스프인데 맛있습니다. 고기도 들어있고 야채도 들어있고, 그리고 이건 감자랑 파스타랑 고기 이렇게 했습니다. 다 먹었습니다. 여기가 다 치료하는 곳인가 봐요. 가운 입고 진료하시는 분도 계시는 것 같고 약국도 있어요. 그리고 저는 제 방에 가는데 방이 멉니다. 와, 눈이 너무 많이 와. 어떡해. 큰일 났다. 진짜 걱정스럽네. 진짜 여기는 미로 같네. 그래도 길치는 아니어서 바로 적응을 해버렸습니다.
두샨베 바로 가기 전에 있는 라듐 온천 리조트에 왔습니다. 빠니보틀님의 영상을 보고 여기에 오게 됐는데 큰 기대는 안 했어요. 그래서 뭐 실망도 없었고 그냥 무난하게 그렇게 있다가 내일 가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저는 걱정인 게 눈이 엄청 많이 와요. 와, 진짜 눈이 너무 많이 오네요. 잘하면 내일 못 갈 것 같아요. 이러면 답이 없는데 <laughs> 큰일 났다 진짜.
I've been in your waters, been knocking at your door. I know one thing for sure, I've never been so close before. It's one way or the other, no way in between. I ain't getting any younger.